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역자치연구소의 최용성이고요. 어, 오늘은 아모스 5장 1절에 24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정의를 추구하는 삶에 대해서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 5장 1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했습니다. 이게 애가입니다. 애가. 슬픈 노래죠. 왜 슬픈 노래냐면은 이제 이 BC 지금 8세기입니다. 8세기. 8세기인데, 결국 이스라엘이 망할 거라는 거죠. 북이스라엘이. 722년에, BC 722년에 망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정의와 미시타프와 그 체다카 공의에 합당하지 않는 그 삶 때문에 결국 이제 망한다는 얘기거든요. 물론 이 부분은 사실은 이제 BC 7세기 예레미야도 애가를 부르죠. 그 남유다도 하나님의 미시타프 체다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에 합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슬픈 노래를 부르지만 그 이전에 이미 BC 8세기에 이 아모스가 이 슬픈 노래를 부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모스 5장 2절에 보면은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멸망할 거라는 것입니다. 자기 땅에 던져졌으며 일으킬 자가 없으리라. 실제적으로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기 땅에 던져졌다는 이걸 이제 조금 더 제가 풀어서 말씀드리면요. 원래 이스라엘은 바로의 이집트 제국에서 중앙집권적 체제에 의해서 굉장히 이제 노예로 땅도 없이 고통을 당했던 자들입니다. 그 고센 땅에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의롭지 못하는 바로 제국을 심판하시고 출애굽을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이제 인도하시죠. 거기서 땅을 이제 갖게 됩니다. 이 땅이 좀 왕의 땅이라보다도 지방자치적인 지방 분권적인 12지파가 평당에 분배한 그 땅을 이제 갖게 되고, 그 땅은 이제 안식년제, 희년제를 통해서 혹시 가난한 자들이 땅을 이제 잃어버렸을 때 다시 회복하는 그런 어떤 땅이 있는데, 이 땅이, 그래서 이제 먹고 살았던 그 땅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서 그 땅이 이제, 사실은 한 번도 뺏긴 적이 없어요. 근데 그걸 이제 지금 단지 북이스라엘이 아니라 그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서 가졌던 그 땅을 잊어버린다는 거죠.
그 5장 3절 보면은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에 나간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실제적으로 사실은 멸망한다는 거죠. 망한다는 거죠. 전쟁에서. 근데 5장 4절에 약간 권고를 하십니다. 권고. 그 이제 이 아모스는 여호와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중요한 것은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이다. 찾는 거다. 근데 이제 이 찾는 게 5절에서 어떤 그 베델이나 길갈로 들어가지 말라. 어떤 길갈이나 어떤 베델 같은 성소에서 또 브엘세바 같은 그 성소에서 제의를 이제 많이 하는 게 하나님 찾는 길이 아니고 여호와를 찾아야 된다. 6절에도 잘 찾아야 된다. 여호와를 잘 찾아야 된다. 그래야 너희들 산다. 잘못된 방식으로 어떤 예배 중독이나 종교 중독에 빠져가지고 어떤 그런 방식이 아니고 여호와를 찾는 길이 너희들을 찾는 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7절부터는 왜 결국 너희들이 이제 멸망하게 되느냐. 여호와를 찾지 않는 잘못된 행동을 했기 때문이다. 그게 뭐냐 하면은 정의를 선수고로 바꾸고 공의를 땅에 던진 자들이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미시타프 체다카를 결국 너희들이 이제 왜곡시켰기 때문이다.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 미시타프는 조금 이 법적인 이런 그거요. 공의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 공의인데 여기는 약간 또 하나님의 헤세드, 약간 이 어떤 공감, 사랑 이런 것도 들어있는데 어쨌든 이 미시타프와 체다카를 땅에 던졌기 때문이다. 결국 너희가 그렇기 때문에 5장 8절에 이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그 사망의 그늘 아침으로 바꾸시는 그 어떤 심판주 되신 야훼께서 너희들을 5장 9절에 결국 패망케 하실 것이다. 그래서 또 왜 너희들이 이렇게 됐느냐를 이제 아모스 5장 10절부터 얘기해요. 무리가 성문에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한도다. 사실은 이제 이건 뭐냐 하면은 당시에 아모스가 굉장히 책망을 많이 합니다. 특별히 이제 이 북이스라엘의 어떤 그 제사장들, 아마샤 같은 사람인데, 그리고 이제 그 중앙에서 지방을 착취하는 그런 어떤 그 북이스라엘 그 베델의 사람들 책망을 합니다. 정의를 구하라고.
근데 그 실했다는 거죠. 실제 5장 11절에 보면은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받고 그에게서 미래 부당한 세를 거둔 적 했는데, 여기 너희는 북이스라엘의 어떤 이 상류층, 특별히 이제 베델 지역의 그 상류층들을 얘기합니다. 이 당시에 북이스라엘이 올리브 농업이나 또 해상 무역이 잘 돼가지고 또 아수라 약간 약해지면서 굉장히 이제 운이 좋아서 이제 부가 많았는데, 그러나 이 이제 양극화가 불평등이 너무 심하고 지방이 소멸된 상황이었어요. 지방이 너무 착취를 당하고, 그래서 그 이제 그 맥락에서 요새 비슷하죠. 이 베델 지역의 중앙의 어떤 그런 이제 상류층들이 이렇게 이제 미래 부당한 세를 거뒀은즉, 그러나 너희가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갖췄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5장 12절에 보면은 너희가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우면 내가 안다는데, 이 사실은 요 북이스라엘의 이 죄가 중앙 집권적인 이 지역을 착취하고 사회약자를 착취하는 이 죄가 이 쌓인 겁니다. 너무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운 거죠. 이걸 조금 더 역사적으로 얘기하면은 이제 이렇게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은 이제 지방자치 12지파를 하는데, BC 10세기 정도 되면은 이 사울 왕 예에서 나타나지 막 왕을 요구하거든요. 왕을 요구하는데 그 하나님이 그러면 너희들이 이제 힘들 거다. 중앙 집권적인 어떤 체제 가운데서 너희들이 착취를 당하고 고통을 학대를 당할 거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도 무조건 왕을 달라고 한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는 그렇게 심하지 않았는데 이제 솔로몬 정도 되면은 동방의 중앙집권 체제를 완벽하게 뺏기면서 엄청나게 좀 착취가 심해집니다. 근데 이제 그게 심해지면서 르호보암 때 한 BC 10세기도 르호보암 때 이제 결국 그 중앙의 지역의 어떤 사람들 너무 고통스럽게 하고 이래가지고 북이스라엘 쪽의 지방 사람들이 이제 결국은 이제 못 살겠다 해가지고 이 학대를 못 살겠다 해가지고 르호보암하고 이렇게 분열되죠. 분열되고, 그리고 BC 9세기, 8세기죠. BC 9세기에 이제 보통 우리가 엘리사나 엘리야 때, 엘리야 열세 때 이제 특별히 오므리 왕조도 있지만 아합 왕 같은 경우에 때는 이제 지방이 굶주립니다. 굶주린 사람, 죽는 사람도 있고 굉장히 이제 근데 이 보통 이 아합 왕은 그 나봇의 그 포도원 얘기처럼 그 땅과 기업을 뺏어버리죠. 지방의 그 자기 별장 옆에 있는. 그러면서 이제 자꾸 이제 착취가 많아지는데 BC 8세기에 더 심해진 거죠. 그래서 사회 경제적으로 어떤 그 정의가 왜곡되고 정치적인 억압되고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다. 굉장히 이제 사회 경제적 불의뿐만 아니고 정치적인 법도 잘못돼가지고요. 지방의 어떤 이 재판까지 이제 중앙 권력이 작동해가지고 재판을 굳게 하고, 이제 그렇게 했던 거죠. 그래서 13절, 14절 하나님이 다시 이제 권면하시죠. 이 악한 때에 너희가 악을 구하지 말고 선을 행하라. 15절에 성문에서 정의를 세워라. 그래야지 너희 북이스라엘을, 이 요셉의 남은 자 북이스라엘 말합니다. 불쌍히 여기시겠다. 그래서 16절에도 하나님 애가를 말씀하시죠. 이 너희가 정말 정말 멸망한다. 제발 선을 구하고 나를 찾아라 이렇게 얘기하시죠. 근데 이제 이 여호와를 찾는 게 아니고 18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을 진짜 찾는 게 아니고 잘못된 길을 이제 갖게 됩니다. 18절을 보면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냐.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당시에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종교적 예배를 굉장히 많이 하면서 이거는 이제 이 남유다와 체제 경쟁 차원에서 종교 경쟁도 있었어요. 서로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강남공화국 그 지역에 엄청나게 이제 종교적인 성전들을 이렇게 많이 쌓으면서 여호와의 날을 사모했다는데 종교 열심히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은 뭐냐면 자기들이 뭔가 예배를 많이 드리면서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면은 그 당시 그래도 약간 걱정거리였던 앗수르는 망하고 우리 북이스라엘은 구원을 받고 축복을 받고 시작해가지고 여호와의 날을 사모했던 것입니다. 어떤 그 여호와의 날, 그게 여호와의 날을 사모한 것입니다. 근데 주님은 너희가 어찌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이게 너희 좋은 게 아니다. 너희의 구원이고 빛이 아니고 어둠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유적으로는 19절에 마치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댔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께서 이제 여호와의 날을 우리가 구하고 이렇게 하면은 정말 뭔가 좋은 게 있을 거라고, 복을 주실 것이라고 우리가 축복을 받을 거 이렇게 했는데 그게 아니고 마치 이 사자를 피하다 곰을 만나거나 뱀에게 물리는 그런 상황이 너무 좀 잔인하죠. 사실은 주님이 좀 잔인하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희 종교적 열심으로 여호와를 날 구하지만 그 결과는 비참할 것이다. 예, 곰을 만나는 거죠.
사자를 피하다 곰을 만나고 사자도 무서운데 곰도 만나고 뱀에게 물림 같다다. 그날은 내가 종교적 열심으로 여호와 나를 구했지만 지역을 착취하고 사회약자를 착취하면서 정의와 미시탑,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그 공의 미시탑 체다카를 왜곡시키고 사회약자를 돌보지 않고 그렇게 너희들이 열심으로 그 이제 여호와의 나라 사모하며 종교 열정이 있었지만 결국 너희들은 어둠에 이르게 되고 그 여호와의 날에 너희가 기대했던 구원의 날이 아니고 캄캄한 잔인한 어떤 그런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게 왜 그랬냐 하면은 21절입니다. 그 하나님은 북이스라엘과 그 남유다 북이스라엘의 절기들을 미워하시는 거예요. 이 절기를 미워한다는 거는 이사야서 1장에 봐도 주님이 너무 싫어한다 이런 거. 호세아서도 내가 막 절기를 싫어하고 나를 아는 것보다 미가도 막 하나님 절기를 너무 싫어한다고 그 얘기 계속 하시는데 이 아모스도 18세기 마찬가지예요. 내가 네 절기들을 너무 미워하고 미워한다는 거예요. 종교 예배를 미워한다는 거예요. 멸시한다. 이거는 뭐 이사야 1장 보면은 막 정말 그 혐오, 그 멸시가 엄청나게 강렬하게 드러나죠. 예, 이사야 1장 보면은 너희 성회들을 정말 싫어한다는 거예요. 너희들은 정말 이 성회들을 어떤 집회들을 제의들을 기뻐하지 못했지만 나는 너무나 싫어하고 결국은 뭐냐 하면 우리 착한 달리는 받지 않는다는. 저는 하나님은 그런 예배와 제의와 성회와 절기들을 전혀 받지 않는 거죠. 이 얘기도 22절 이것도 사실 패러디입니다. 패러디. 사실 이사야 1장 호세아서에서 계속했던 얘기인데 미가서에서 했던 얘기인데 패러디죠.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않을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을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심지어 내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내 비파 소리도 내게 듣지 아니하리라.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는 그 예루살렘이나 이 베델 지역은 엄청난 찬양이 발전했습니다. 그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90년대에 우리가 온누리 교회 그 경배와 찬양 그런 것들을 이제 화려하게 했는데 그걸 이제 안 듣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발 좀 그치라. 제발, 제발, 플리즈, 플리즈 하지 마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 주님 원하시는 뭐냐 하면은 아모스 5장 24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아니함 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그 정의롭지 못한 바알 제국의 중앙집권 체제를 심판하시고 나서 가나안 땅에 미시타프와 체다카 있는 그런 어떤 12지파의 지방 분권 자치 조직, 그게 땅과 기업을 주시고 그 정의가 왜곡되고 사회약자들이 또 고통당할까 싶어가지고 안식년과 희년을 주셔서 사회약자들 50년 지나면은 땅을 회복하게 해주시고 이제 그런 계속 그렇게 하나님은 또 사실은 아브라함을 창세기 18장에 부르실 때도 의로운 나라, 정의로운 나라 이렇게 부르셨는데 이미 완전히 이제 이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하나님 나라의 어떤 그 미시타프와 체다카 다 붕괴된 상황 속에서 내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이 말씀이 조금 생경합니다. 제가 좀 뭐 실천하는 것도 아니고 잘 모르는데 갑자기 이제 이 말씀이 총선 때 다가와서 이렇게 말씀을 좀 이렇게 생각하게 됐고요. 우리나라 뭐 제가 그 진보나 보수 떠나서 과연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과연 지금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양극화가 심하고 불평등이 심한 나라고 또 사회약자들이 살기가 힘들고 청년들 살기 힘들고 또 지방이 소멸하고 그 미가 이 지금 아모스 때가 굉장히 지방 착취를 많이 당했어요. 어떤 그 소멸하고 지방이 이제 무너지는 어떤 그런 시대에 과연 우리가 정말 그 단순하게 어떤 예배만을 드리는 이런 삶은 좀 문제될 수 있다. 사실 우리나라는 약간 강박증 예배를 드리는 어떤 종교활동에 종교 중독자가 많고 게토화된 교회 속에서 형식적 예배가 조금 있지 않느냐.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 미시타프와 체다카, 하나님의 정의 공의, 그리고 타자를 위한 삶, 사회약자를 돌보는 삶 속에 우리가 충실했느냐. 양극화 불평등, 지역 소멸 사회 속에서 물론 이제 저나 우리 모두는 내가 돈도 없고 가진 자원도 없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가, 그런 어떤 생각을 할 때가 많지만 어, 아무것도 없지만 주님은 적어도 우리 마음이 어떤 우리가 물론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기 원하지만 그 이 세상에서의 정의와 공의를 위해서 애쓰는 삶, 그리고 사회약자를 돌보는 삶에 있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제 이 아모스에도 아까 나타났지만 우리 보통 죄를 때 음란이나 교만이나 개인 경건찬 실패를 얘기하는데 사회 약자를 억압하고 지방을 착취하고 정의와 어떤 공의를 행하지 않고 사회 구조적 왜곡을 우리가 이렇게 일삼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진정한 예배를 드릴 뿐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공의, 도래 하나님 나라의 민주주의, 도래 하나님 나라의 그 어떤 사회약자를 돌보는 그런 신앙, 구약에 보면은 하나님 끊임없이 정의와 공의를 원하셨고 희년이나 안식년 제도나 그 전혀 바로의 착취적인 제국과는 다른 그 가나안 공동체에서의 모든 지파에게 평등한 땅을 주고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사회약자들을 돌보셨던 그런 어떤 그 삶들을 주님께서 원하셨는데 우리가 좀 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아는 그래서 어, 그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어떤 삶 가운데로 우리가 좀 나아야 되지 않을까. 여전히 이 말씀 제가 생소하고 제가 조금은 좀 두려워하고 어려워하는 말씀이지만 우리가 총선을 지나면서 우리가 이 조금 좀 이런 부분에서 깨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 그래서 조금 우리나라가 아직까지 민주주의가 좀 많이 왜곡돼 있고 그래서 도래할 하나님 나라의 민주주의, 하나님 나라의 정의, 하나님 나라의 공의로 생각하면서 우리가 조금은 정말 우리 삶이 좀 부족하지만 그걸 구하는 것이 하나님을 찾는 삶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서 오늘 좀 말씀 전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